Pop, six, squish, Cicero. 했어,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임한올입니다. 오늘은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19일 수요일 다음 날이 20일이 저의 <laughs> 27번째 생일이에요. 와! 엊그제가 한 6월, 7월이었던 것 같은데 막 벌써 8월, 그것도 중순 넘어서 말이더라고요. 이제 팬아트 보내주시는 팬분들도 있고 댓글에도 뭐 며칠 후에 뭐 한올림 생일 이런 거 <laughs> 적어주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제가 이렇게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이래 처음 맞이하는 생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메일로 뭘 받았냐면 임한올 모의고사라는 걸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생일맞이 컨텐츠로 우리 두올이들 팬분들이 만들어준 임한올 모의고사 시험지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오! 그 문제지랑 답안지를 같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답안지는 아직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어요. 문제지만 살짝 봤는데 이거 난이도가 좀 너무하던데? <laughs> 그래서 함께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우리 같이 풀어보면서 추억팔이도 하고 재밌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요. 아, 그 전에 이 모의고사 시험지 만들어주신 우리 두오리, 사랑하는 두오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제1회 임한올 모의고사 풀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이패드에다가 제1회 임한올 모의고사를 띄워왔어요. 이게 번호가 이렇게 되는 건가? 그래도 왼쪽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임한올의 바른 뜻을 고르시오. 1번 여왕 같은 여자, 2번 시작하는 여자, 3번 행복한 여자, 4번 한올님의 매력은 한얼, 5번 꿈꾸는 여자. 요거는 제 이름이니까 바로 시작하는 여자. 네, 제 이름은 한글로 아버지가 지어주셨어요. 임한올의 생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래도 2020년 8월. <clears throat> 자, 저는 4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는 거는 그래도 빨리빨리 풀게요. 다음 중 임한올의 Draw My Life 영상에서 언급된 임한올의 별명이 아닌 것은 1번 유별이, 2번 이만원, <laughs> 3번 올챙이, 4번 이마늘, 5번 이만월. 아, 이게 문제를 잘 읽어야 되는 별명이 아닌 것은 저는 유별이입니다. 유별이는 저의 태명이었어요. 하도 뱃속에서 유별 나가지고. 제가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가져가 볼까요? 자, 보기 중 임한올이 성대모사한 캐릭터만 고른 것은 기역 고문영, 니은 엘사, 디귿 뽀로로, 리을 베이맥스, 미음 고델, 비읍 시리, 시옷 카타리나. 일단 고문영은 가장 최근에 했고 엘사도 했어. 뽀로로는 해본 적이 없어요. 베이맥스 <laughs> 베이맥스 어떻게 따라해? 고델도 해봤고 시리도 해봤고 발음 시리도 해봤고, 자, 카타리나도 해봤습니다. 그럼 그느무브스 4번.
<laughs> 이거 재밌다. 다음 중 2020년 올해 임한올의 나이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당연히 27살이죠. 만 나이로는 아직은 25, <laughs> 생일 지나면 만으로 26. 다음 문제. 서술형이야 또 이건. 임한올의 태명과 그 태명의 뜻. 태명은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임유별이었어요. 태명의 뜻은 하도 유별나서. 다음 중 임한올의 채널명이 야임일 때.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야임은 야밤의 임한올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옛날에 활동했었던 채널명이에요. <laughs> 야임일 때 만든 영상을 모두 고르시오. 1번 시낭송 흔들리며 피는 꽃, 2번 TK 성대모사, 3번 유튜버 모사, 4번 임한올이 없어요, 5번 신박하게 주접 댓글 읽기. 요거는 제가 시낭송을 한창 할 때는 제가 채널명이 야임일 때였어요. 그리고 임한올이 없어요도 야올 선생이라는 <laughs> 아저씨 캐릭터로 나왔었던 영상일 거예요. 1번, 4번. 다음 보기에 주접이 나온 영상에서 나오지 않은 주접은? 자, 한올님은 계란 사시면 <laughs> 29개시죠? 한 계란 없으시니까요. 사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제 영상 꽤 많이 <laughs> 돌려봐요. 헷갈리네. 나 혼자 뭐라고 하는 거야? 난 4번. 마취는 뒤에 했었던 것 같아. 임한올의 업로드 주기를 서술하시오. 매주 수요일. 매주 수요일에 업로드를 하고 간혹 금요일에도 업로드합니다. 근데 이거 서술형이랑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TMI로 말씀드리자면 그냥 가끔 올리고 싶을 때도 어쩌다 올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알람 설정해 주시면 좋아요. 다음 중 임한올의 영상 썸네일에 나온 적 있는 캐릭터만 고른 것은? 너는 진짜 보스 베이비. 이거는 성대모사 한 적 없어. 요다. 트롤. 수학 퀴즈는 진짜 옛날에 했을 텐데. 코라라인. 썸네일은 만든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기역, 니은, 비. 기역, 니은, 비읍 없네? 뭐지? 내가 요다랑 트롤을 넣은 적이 있어? Maybe Baby Yoda? Maybe, maybe. 이거는 찍어야 되겠다. 4번 하겠습니다. The Other Side에 나온 트롤 인형의 머리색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이것은 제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알죠. 이거는 회색이에요. 자, 서술형. 임한올이 40만 기념 시상식에서 받은 상의 이름을 서술하시오.
우수상? 안 돼. 팬들이 실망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laughs> 기다려봐요. 이거는 <laughs> 별표. 자, 다음 장. 자, 서술형. 임한올의 유튜브 계정 개설일을 서술하시오. 제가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거는 진짜 유튜브 초기, 일단 2010년. 이거 부분 점수라도 주겠. <laughs> 어우, 구질구질해. 찍읍시다. 8월이라고 찍고 날짜는 몰라요. 날짜는 구독자가 66만이니까 더해서 6, 6, 12, 8월 12일 하겠습니다. 논리가 이게 뭐야. <laughs> 임한올이 졸업한 대학교와 학과를 바르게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저는 한양대학교 실내건축학을 전공했습니다. 자, 3번. 15번. 내 애인이 되는 게 힘든 이유 영상 중 디즈니 월드에서 임한올과 허그한 캐릭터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도날드 덕. 그리고 스티치도 곰돌이 푸도 안 왔고 베이맥스 안 왔고 <laughs> 나 너무 취향 저격하는 문제를 냈네. 바넬로피도 안 왔고 트롤은 디즈니가 아닙니다. 미키마우스는 아쉽게도 못 안았어요. 그러면은 그느드르브 그느 야, <laughs> 왜 또 없어? 뭔가 내가 일단은 2번으로 가겠습니다. 임한올이 커버하지 않은 노래를 고르시오. Mother Knows Best, 엄만 다 알아 했어요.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Reprise 했고, Why Don't You Do Right 이것도 했고, The Other Side 했고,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 오, 이거는 조금 it's a 아, 그, 뭐, trick question은 아니고, 이거 5번이긴 한데, 사실은 제가 예전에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노래를, 영상을 만든 적이 있긴 해요. 아마 올라가진 않았을 테지만, 아무튼, 5번. 17번. 임한올이 가장 좋아하는 롤 캐릭터를 고르시오. 저는 1번 징크스, 카이사, 애니, 나르, 룰루. 저는 징크스를 제일 좋아해요. Most는 아니에요. 잘하는 건 저 잔나도 잘하고 또 뭐 잘하지? 직스도 잘해요. 보기를 읽고 이 영어 동화의 제목을 서술하시오. 이 문제를 내려면 제가 그 영어 동화 읽은 영상까지 봤어야 되는 건데 사실 조회수 제일 안 나오는 건데. Tom Kitten was quite unable to jump when walking upon his hind legs in trousers. This one would be Tom Kitten, A Tale of Tom Kitten. 5번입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자, 19번. 임한올의 영문 표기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N을 하나 더 넣어서 <laughs> 함정을 팠네. 아우 귀여워 진짜. 5번 간 뭐야. 제 채널에 나와 있듯이 HANOLRIM 한올 Rim. 자, 3번. 자, 마지막 문제. 보기와 같은 상황일 때 이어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보기. Pop, pop, six, squish, Cicero.
했어 안 했어요? <laughs> 자, 다시. 자, pop, six, squish, Cicero, Lipschitz. 자, 3번. 이제 나머지는 뭐라고 썼어? Pop, six, squish, Cicero. 흐름 끊기. <laughs> 무슨 소리야 이게? <laughs> 임한올님 아시는구나. 자, 시카고 3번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아, 이거 너무 찐텐 웃음인데 이렇게 너무 바보같이 나왔을 것 같아서. 네. 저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웃은 것 같아요. 어떡하냐? 이거 만드는데 연구 많이 했을 것 같은 게 너무 느껴져서. 아, 이상하네. 아, 일단 정답 채점부터 할까요? 서술형 2개, 객관식 하나 틀렸습니다. 이거 사실 본인도 이 정도인데 그래서 이거 영상이 어떻게 나왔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최근에 한올씨 땡땡 해주세요라는 컨텐츠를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것 때문에 댓글이 달렸던 것들 중에 이제 많은 <laughs> 비중을 차지했던 것들이 한올씨 결혼해주세요, 성대모사 해주세요 이런 것도 많았는데 한올씨 오래오래 유튜브 해주세요, 한올씨 항상 행복해주세요 라는 말이 진짜 많았어요. 저는 예나 지금이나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 봐주시는 분들도 봐주시는 분들이고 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저를 위해서 신경을 써주시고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많이 그러세요. 웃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올씨 오늘 영상 잘 보고 가요. 힐링이 됐어요. 고마워요. 모르겠어요. 가슴이 막 울렁거려. <laughs> 아까 그렇게 <laughs> 재밌게 막 문제 풀어놓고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해주세요. 많이 적어주신 것처럼 저 오래오래 행복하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영상 만들면서 지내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비롯해서 인스타그램, 그리고 메일로 팬아트, 그리고 이외에도 다양하게 저한테 생일 축하 및 응원해주시는 분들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컨텐츠 만들 수 있게 좋은 소재 <laughs> 제공해준 우리 두오리들 너무너무 고마워.
평소에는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제가 뭘 이상하게 나오는지 잘 좀 그래도 예쁘게 나오는지 보면서 할 수가 있었는데 진짜 주책 바가지야. 근데 진짜로 우리들 고마워. 봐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이 영상 올라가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행복한 생일 보낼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두서없었고 진행도 매끄럽지 못했을 것 같고 제 리액션도 너무 너무 <laughs> raw하게 다 드러났을 것 같지만 그래도 그만큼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렇게 행복함을 주신 만큼 여러분들 인생도 <laughs> 정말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laughs> 뭐하는 짓이야 이게. 이랬다가 이랬다가. 이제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들 건강 꼭 챙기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잘 자 얘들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가까이, 더 가까이.